3월 19일 방송이고요. 오늘은 저기 전체적인, 그러니까 월봉으로 보는 다우, 닥스, 나스닥, 코스피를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보는 것은 이제 가격, 다른 방식도 많은데 오늘은 가격 박스로 설정된 것을 가지고 현재 코스피 상황이 어디쯤에 와 있는지, 이 네 개, 제가 보는 지표는 이제 뭐 다른 것보다는 <clears throat> 네 개가 연동해서 돌아가고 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가격 박스의 이론은 여기 항상 뭐든지 마찬가지죠. 상방, 하방, 가격 박스 중심선을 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상방 쪽이 확대되는 것은 이제 강력한, 여기 올라섰을 때 매수, 결국은 여기서는 이제 매도죠. 근데 매도가 엄청 커요. 이렇게 계속 넘어서고 있어요, 가격 박스. 그리고 가격 박스를 넘어서면 밑으로 내려오게 돼 있죠. 자, 가격 박스 밑으로 내려왔을 때 뭐예요? 매수예요. 이때는 엄청나게 떨어질 것처럼 보이지만 매수입니다. 똑같아요, 다. 2020년 3월달 보시면 이렇게 다 똑같은 흐름을 볼 수 있어요. 이때도 그랬죠. 엊그저께도. 마찬가지로 우리 장은 상당히 가격박스 밑에서 있었습니다. 올라갈 때도 여기에 이 부분에서 매도를 쳤다면 엄청나게 기다렸어야 돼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매도를 친 거죠, 결국. 그래서 엄청 기다렸다가 본전 거의 청산하고 나왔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스닥도 여기 넘어섰어 다시 내려왔다가 넘어서고 다시 내려오고 넘어서고 다시 내려오고 흐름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2020년 3월 기준으로 이 고점을 형성했던 이 가격 박스의 모습은 다우는 여기 가격 박스 위에 아직까지 있어요. 닥스는 밑에 있습니다. 여기 저점 기준으로 올렸을 때 가격 박스, 제가 보는 고점 저점 저항은 뭐 이동평균도 있지만 가격 박스를 중심으로 이 저점은 단순합니다. 목표치를 먼저 알고 접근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반대인 거죠. 그래서 보통적으로 가격 박스를 이 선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저점 기준으로 수직으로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일목균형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동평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목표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떤 주식이든지 저점, 고점이 나왔으면 저점까지 목표치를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 고점이 고점인지 어떻게 하냐, 저점이 저점인지 어떻게 하냐, 이게 이제 조건이 있는 거죠. 3월 달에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 어디를 가게 돼 있다? 가격 박스 상한가를 가게 돼 있다. 그러면 이때 내가 3월 달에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 어디를 간다? 목표치를 여기 잡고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넘어섰을 때는 과매도 구간이 되는 거예요. 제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자, 여기서 고점이다 라고 이제 이 많은 고점이 나왔을 때는 어떻다? 저점을 향해서 가게 된다는 거죠. 결국 이 저점까지. 근데 거기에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여기 중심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중심선을 돌파해야지 가겠죠. 그러니까 중심선 1차 목표치가 되는 거예요. 2차 목표치는 여기다. 이러면 중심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심선 밑에서는 여기 돌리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돌리는 시간은 이건 저항이죠. 저항. 이렇게 수평이지만 이렇게 우하향으로 내려왔을 때는 저항입니다. 돌파했지만 다시 확인하고 가는 패턴이죠. 그래서 상승 N자형 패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건 지지예요. 지지. 그래서 이게 무너졌지만 다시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중심 우상향이기 때문에 이게 우하향으로 수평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요? 이 밑에서 계속 올리면서 여기에서 노는 거예요. 여기서 놀다가 쿵 하고 떨어진 거죠. 근데 여기도 지지죠. 결국 지지하고 올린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우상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저항이죠. 이거예요. 이게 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올라갈 때는 저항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우상향일 때는. 그래서 빠른 시간에 회복을 했기 때문에 우상향 패턴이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번에 내려오면 이제 우하향이 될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이제 저항으로 작용되겠죠. 양운 구름대를 끼고 입어 있지만은 월봉상으로 상당히 강한 닥스의 모습이죠. 근데 월봉상으로 보면 강한 모습이지만 닥스가 비율로 보면 되게 약해요. 네.
여기까지 내려왔었으니까 우리 장은 근데 더 약하죠. 우리 장은 지금 우리 장도 거의 뭐 이 저점 기준으로 3월 중심선까지 이렇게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저점 기준으로 여기 3월 중심선까지 내려왔죠. 이 저점 기준으로 여기 3월 중심선 안 내려왔어요. 저점 기준으로 3월 여기는 나스닥은 이 저점이 3월 달에 만든 저점이 이 중심선이 아니에요. 중심선이. 그러니까 밑에 밴드 하단이 아니라 중심선이에요. 그러니까 나스닥이 약한 거죠. 강한 거죠. 이거는 우상향에서 계속 돌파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가 여기 하방까지 똑같이 하방까지 밴드 하방까지 다 왔어요. 근데 이 밴드 하방 오는 게 나스닥 정확하게 찍고 반등했고, 다우도 밑으로 내려왔어요. 여기 또 내려왔다고 밖에 볼 수 없죠. 근데 우리 장은 좀 머물렀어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이 제일 약하다. 이 4개에서는 제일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가격 박스도 우하향으로 완전히 기울었어요. 이제 저항이에요. 우리 장은. 저항이기 때문에 돌파를 한더라도 내려올 때 그냥 막 줄줄줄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는 다우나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우하향입니다. 이제는 저항입니다. 그래서 가격 박스 쪽으로 보면 다 우하향의 가격 박스를 보고, 이거 회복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회복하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이런 모습. 다우의 이런 모습. 근데 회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흘러가는 게 정상이겠죠. 이렇게 흘러가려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흘러가려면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 모든 지표, 이동평균도 그렇지만 이제 캔들 보면 오를 때는 야금야금야금 올라요. 내릴 때는 팍 내려요. 각도도 보십시오. 이렇게 45도에서 거의 60도 각도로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거 보시면 현재 상태에서, 자, 다우의 이 이론으로 본다면 다우 같은 경우는 여기 고점, 이 저점에서 목표가 여기 채웠어요. 올라갔다가 다시 무너졌지만 회복했어요. 자, 나스닥도 엄청 강해요. 무너졌다가 회복했어요. 자, 닥스는 여기 고점이죠. 무너졌어요. 회복했지만 약해요. 그래도 무너졌죠, 다시. 이건 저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항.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저항이라는 거죠. 밑으로 내려가면 계속 내려간다는 거죠. 근데 우리 장은 뭐예요? 여기 한참 밑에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회복했지만 우리 장은 지금 바닥을 끼고 있어요. 바닥에서 놀고 있죠. 옆으로 횡보. 자, 내린 만큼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
급락할 수도 있고 급등할 수도 있는 거죠. 좀 내렸다가 더 횡보했다가, 횡보가 상당히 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개. 14개 동안 내렸다가 오른 것만큼 내렸어요, 거의. 근데 이제 다시 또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장은 상당히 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우리 장은 다른 장, 다른 나라의 이제 미국이나 저기 독일 장과 비교한다면 지금 2789 이 정도에 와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디에요? 2300, 2400에 와 있어요. 또 월요일날 또 얼마나 빠질지 모를 거예요. 2350이 네, 월요일날 기준가입니다. 2350 정도에 <clears throat> 나면 장이 이제 상당히 이 부분이 이제 우리 장의 우리의 리스크인 거예요. 그래서 현재 전 세계 증시가 지금 저는 폭풍 전야라고 보는 입장이고요. 반등의 끝자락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 반등의 끝자락. 이건 다우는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월봉으로 봐도. 그리고 연봉으로 보시면, 예, 지금 현재 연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다우는 다우가 반등이 전년도에 반등이 셌지만 그만큼 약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랫꼬리가 이 길게 망치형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 무너질 수 있죠. 그럼 여기까지도 쉽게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게 지지 우상향이기 때문에 지지죠. 지지는 회복하는 탄력성이 커서 아랫꼬리가 길게 나타나는 건데, 이 아랫꼬리가 길다는 것은 좋지 않아요. 나중에 또 내려올 수도 있는 거죠. 여기까지도. 우리 장도 양봉이지만 저는 이제 이 고점이 2월 달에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내년까지 3년 연속 음봉이 아닐까. 내년 3월 달에 저점 아랫꼬리가 나와서 회복하지 않을까. 아니면 5년, 뭐 3년, 4년, 5년까지 별로 반등해서 또 다시 내려오면 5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3년에서 반등했다 그러면 2004년 반등했다 그러면 2005년까지도 진짜 바닥이 진바닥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은 뭐 지나놓고 보면은 알 수 있지만 지금은 현재는 우리가 매매할 때 예측할 뿐입니다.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고, 여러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다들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우리 장은 특히 좀 약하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